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또 준비한 차량 정말 저렴하고 정말 가성비 높은 또 이 독일 3사의 인기 있는 차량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BMW의 5 시리즈 차량 준비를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이 BMW 5 시리즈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으로 운전석 뒷도어만 교체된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2008년형 모델로 2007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0만 7천 킬로. 네, 연식비례 또 상당히 짧은 키로수죠. 10만 7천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BMW의 5 시리즈 5세대 모델 528i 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30만원. 네, 630만원에 이 BMW 5 시리즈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 5 시리즈 528i 차량 외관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방이라든지 뭐가 찍혀서 도색이 나갔다든지 이런 부분 없이 상당히 지금 깨끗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앞쪽에도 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주차하시거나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편리한 그런 옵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5 시리즈만의 이런 좀 디자인, 좀 날렵한 디자인이었죠. 약간 독수리 눈을 가진 이 헤드램프도 현재 선명도, 투명도 상당히 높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넘어와서 이제 옆면부로 보게 되면은 옆쪽에도 뭐 큰 가장자리에 뭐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상당히 지금 그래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휠 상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소모품으로도 당장에 교체하실 필요 없는 그런 타이어 상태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옆면부를 쭉 보게 되면 이 부분이 지금 교체가 된 차량인데 전혀 이런 단차, 뭐 크게 도색 차이 없이 역시나 완벽한 수리를 다 끝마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만큼 또 외판 상태도 문콕 하나 없이 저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도 지금 한 40%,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를 보게 되면은 이 후면부에서도 일단 전 차주분께서 일단 앞쪽 전면부에 돌방 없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나 범퍼도 깨끗한 모습, 외관 상당히 신경 써주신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후방감지 센서까지 뒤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스프링도 훌륭하게 되어 있을 걸.
같습니다. 역시나 이 5 시리즈의 트렁크 이 스프링 상태는 아직도 짱짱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공간을 보게 돼도 정말 넓죠. 지금 또 뒷자리도 6대4로 해서 폴딩이 또 가능해요. 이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요렇게 지금 손잡이를 당기시면은 앞쪽 폴딩도 되기 때문에 이런 깊이 면에서도 전혀 부족함 없이 오히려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이쪽도 휠 상태 진짜 앞뒤로 해서 지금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옆면부 지금 문콕이나 스크래치 이런 부분을 확인하게 돼도 어쩜 근데 문콕이 이렇게 없을까요? 단 한 개도 요만큼의 자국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5 시리즈 528 차량 외관 같이 한번 살펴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실내 공간이랑 옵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상태랑 이런 실내 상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 이런 우드 그레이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나 뭐 버튼류, 이 BMW가 항상 버튼 까짐이 고질병 아닌 고질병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시트 상태를 봐도 어느 정도 약간 이렇게 사용감 이외에는 그렇다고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1번, 2번으로 해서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탑승을 해보고 그럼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렇게 이 스마트 키를 여기다가 삽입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상당히 지금 정숙한 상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정숙하죠. 예. 고배기량인데도 정말 조용한 그런 엔진 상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원터치로 깔끔하게 아주 조용하게 작동 잘 되는 지금 썬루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역시나 이렇게 틴팅 상태도 좋기 때문에 커튼은 따로 제하고 다니셔도 전혀 눈부심 뭐 이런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앞쪽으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이렇게 ECM 룸미러가 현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전 차주분께서 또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하이패스는 당연히 없는데 여기 왼쪽으로 해서 하이패스, 싸제, 단말기도 부착해 놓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앞쪽으로 보시면 디스플레이 화면에 뭐 통신이나 뭐 에어 컨디셔닝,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진기어로 놓게 되면은 아까 전후방 감지 센서가 다 부착이 되어 있었잖아요. 이렇게 앞에 거리별로 해서 센서 표시가 나올 수 있는 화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인 이렇게 공조기와 이제 가운데로 비상 깜빡이 그리고 도어 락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 역시나 양쪽으로 해서 풀 오토 듀얼 에어컨까지 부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기본적인 이런 라디오나 미디어 컨트롤러와 CD 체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한 번만 더 내려오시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이 차량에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화면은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거 형식 컨트롤러로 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네, 전자식 telescopic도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여기 보이시죠? 네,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운행하실 때도 정말 편리한 이런 옵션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앞자리 공간은 다 보셨고요. 뒷자리로 넘어가서 또 뒷자리 이런 공간적인 부분이랑 시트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이런 공간적인 부분, 일단 눈으로 봐도 상당히 이 앞자리 시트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봐도 무릎 공간, 이런 헤드룸 공간은 넓어 보이는 느낌 확 들고요. 시트 상태 역시나 앞자리보다도 항상 덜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뒷자리 시트 상태도 상당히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탑승을 해보고 무릎 공간, 헤드룸 공간 전혀 부족함 없는 정말 패밀리 세단으로도 적합한 이 정말 저렴한 지금 BMW 차량 5 시리즈 차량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외관부터 실내 공간 이런 옵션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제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정말 안정적인 그런 엔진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데 가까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방음도 최고고요. 지금 제가 손을 댔을 때도 진짜 큰 떨림 없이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인정받는 그런 엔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이 528i 또 얼마나 또 재밌는 이런 승차감과 주행감을 또 갖고 있을지 시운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제가 시운전 한번 잠깐 나왔습니다. 일단 승차감, 주행감, 이런 코너링, 정숙성 너무나 다 아직까지도 뛰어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출력은 또 얼마나 나오는지 제가 한번 살짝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상당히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가기 때문에 밟아줄 테니까 맘 편하게 밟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브레이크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ABS 상당히 잘 작동되죠. 네, 제동거리도 상당히 짧게 잘 보여주고 있고요. 브레이크 성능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짧게나마 제가 시운전 한번 같이 해봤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하는 시운전의 이런 느낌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차량, 이 528i 제가 스펙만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중고차 성능상 운전석 뒷도어만 단순 교체된 차량이지만 보시다시피 완벽한 수리로 전혀 단차 도색 차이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2008년형 모델로 2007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0만 7천 킬로. 네, 연식비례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인 10만 7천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BMW의 5 시리즈, 네, 528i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30만원. 네, 630만원에 이 가성비 있는 정말 최상의 컨디션인 528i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528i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차다움 여기 유튜브 댓글 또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브랜드 차량 아니면 뭐 국산차, 경차부터 슈퍼카까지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 찾고 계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제가 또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이렇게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차량, 하지만 컨디션은 최상인 차량으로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